그리고 이제 또 좀 건강이 약할 때, 그럴 때 편인이 오면은 사망을 잘하죠.
네. 네.
표준 사망 시기라고 전에 얘기했잖아요.
예.
그게 사실은 편인운입니다.
선생님 가끔 십신이라고 하잖아요. 그 십신에 대해서 하나씩 얘기를 해주고 계신데 지난번에 겁재 뭐 그다음에 상관 얘기도 좀 해주셨고 오늘은 그 인성에 대해서 좀 풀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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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인성이라고 방금 얘기했잖아요.
예.
또 일반적으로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네.
인성이 뭐냐면 제가 예를 들면 전 사주가 불이에요.
네.
태어난 날이 갑을 병정의 정이에요.
예. 네.
장정정자, 정화인데 제가 불인데 제 사주에 목이 있으면 목생화 하잖아요.
네. 네. 예.
뒤에서 이렇게 목생화.
네. 네. 예.
그걸 인성이라 그럽니다.
네. 네.
근데 음양이 다르면, 즉 정화는 갑을 병정의 정은 음이거든요.
네.
네 번째니까. 그런데 사주에 갑이 있으면, 즉 양의 나무가 있으면 양의 나무가 음의 불을 밀어주면 그걸 정인이라 해요.
네. 음. 네.
발을 정자.
네.
그러니까 음양 오행사상은요, 음양이 다른 걸 좋게 칩니다.
네. 그러더라고요.
그 왜냐 그러면은 남녀가 만났을 때 더 끌리잖아요.
음. 네.
남자끼리는 좀 서로 플러스 플러스끼리 배쳐가죠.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배쳐가죠.
예, 예.
그래서 발을 정자가 붙으면 음양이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양의 나무가 음의 불을 이렇게 있으면은 그 정인이라 그러고요.
네. 정인.
저는 사주에 을목이 있는데 을목은 음입니다.
네. 네. 음과 음이 만나면?
음과 음이 이제 을목이 정화를 밀어주면은 그걸 편인, 치우치다, 편파적이다 할 때 그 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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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이름에서 벌써 약간 가치 판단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있죠.
근데 선생님이 전에 말씀하시기를 좋고 나쁨은 없다고 했잖아요. 그건 이제 좋고 나쁨의 생각이, 아, 네.
그건 옛날 생각입니다. 예. 굉장히 유교적인 봉건 사상이 들어가 있죠.
네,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여쭤봤어요.
뭐냐 그러면은 상관이란 말 자체 전에도 그 관리를 다치게 한다.
네. 예, 관을 상하게 한다.
벌써 그 반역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 왕정체제, 통치체제에서 그냥 명칭 자체가 이렇게 좀 이념이 들어가 있죠.
네,
근데 이제 음양이 다른 것을 발을 정자를 쳐주는 거는 뭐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요는 뭐냐면 사주에 인성이 있다.
네.
그런데 인성할 때 성이 무슨 성자인 줄 아세요?
인성. 성질, 성격할 때 그 성격인가요?
에, 아니에요. 별성자입니다.
아, 맞아. 별성자더라. 네네.
근데 왜 별성자를 쓸까요?
네, 하늘 기운인가요?
아니요.
어차피?
점성술이라고 했을 때 점성술이 별성자입니다.
예, 그렇겠죠. 예.
목성, 화성, 토성.
네네.
옛날에 오성이라 그래서 이게 원래는 그 오행이 아니고요.
예, 네네.
오성술이라 그래서 하늘의 그 행성, 목화, 토금수, 지구를 빼고 나서 목, 그죠?
음, 네, 네,
수금지와 목화 이렇게 있잖아요.
음, 네,
그것의 운행을 보고 점을 쳤다 그래서 점성술이에요.
음, 네,
그러다가 나중에 그것이 없어지고 생년월일 실 가지고 하면서 바뀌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운명학도 계속 변화해 온 거죠.
네,
그래서 여전히 인성이라 그러면 그 옛날에 점성술 시절에 그 좀 유풍이 남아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서양만 점성술이 아니라 우리도 점성술을 기반으로 했다는 얘기시군요.
원래는 그랬죠. 그게 이제 출발은 어디냐면 옛날 수메르 문명이니까.
네,
그래서 뭐 재성이 있다.
음,
그게 성질 성자가 아니고 재에 관한 별이 있다는 뜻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뭐 운명의 별이다.
음,
운명의 별이 빛난다. 이런 표현이 아직도 있죠.
네,
근데 지금 사실 운명학에서 별 성자는 전혀 쓸모없습니다.
음, 네,
사주명리에서는. 생시를 보고 생년월일 실 갖고 하는 거니까.
네,
저 뭐 목성의 운행이 상관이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인성이란 말도 여전히 그런 유풍이 남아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요, 사주에 이제 인성이 있다 없다 분명히 달라요.
음,
인성은요, 어떤 면이 있냐면 뒤에서 받침을 해주는 힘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부모가 너무 간섭해서 키우는 아이들은 독립심이 좀 약하죠.
그렇죠.
그죠?
네, 왕자병 공주병.
다 해주고 왕자병, 공주병.
<laughs> 네,
인성이 많으면 왕자병, 공주병 같은 게 생겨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 주도적으로 독단적으로 하는 힘이 좀 약하겠죠.
예,
그러니까요, 사주를 딱 봤을 때 인성이 좀 지나치다 싶은 사람은 좀 행동력이 떨어져요.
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인성이 적당하다 싶은 사람은 또 다르죠. 그러니까 인성이 있고 없고에 따라 다르지만요.
네, 예,
인성이 있어도 좋은 인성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뭐 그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보면요, 흔히 이런 거 아시죠? 기자하고 교수하고 뭐더라? 종교 사제는 밥 사는 법을 모른다는 거 아세요?
아, 네.
기자들 의뢰 어디 가서 뭐 하면은, 그죠?
사는 줄 알죠, 다.
인터뷰하는 사람이 밥 사죠.
예, 예.
밥값 내죠.
네,
선생도 밥값 안 내는 거 아시죠?
네.
또 뭐 스님이나 목사님도 어디 가면 모심을 당하지 밥값 안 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인성 많은 사람 중에 좀 흠이 뭐냐면 그거 비슷합니다.
아, 예.
좀 줄 줄을 몰라요.
네,
giving을 모르고 receiving, 받기만 하는 게 있죠.
네.
그거 좋으세요? 안 좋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사람은 주고받는 건데 인성이 좀 지나치다 싶은 사람은 좀 주는 법을 잘 몰라요.
음, 음.
근데 본인은 모르죠.
그럼 편인은 좀 다른 거예요?
둘 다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
네, 예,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인은 이제 예를 들면 바를 정자이듯이 예를 들어 그걸 이제 흔히 이렇게 비유해요.
예.
친엄마가 있다.
그러면 막 얘를 잘 키우잖아요.
예, 예.
편인이 있다 그러면 그건 친엄마가 아니고 뭐 계모가 있다.
아, 네네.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다 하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계모도 잘하는 계모는 되게 잘하죠.
음, 그러죠.
요즘에는 뭐 그런 개념도 없지만. 그래서 계모가 있는 사주가 편인이 있는 사주거든요.
아,
근데 편인이 있으면 장점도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요, 조금 일반 무리에서 벗어나 있는 outlier라고 하시죠.
예, 예.
조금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 네.
그런 사람 중에 또 뛰어난 outlier죠.
네.
그래서 좀 생각이나 이런 게 독특하고 발랄하고 튀는 사고를 하는 사람들.
네. 음, 음.
그리고 좀 기존의 규범이나 흐름에 대해서는 좀 별로 뭐 이렇게 틱틱거리는데 좀 벗어나 있는 사람.
네.
그런 게 편인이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네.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이 천재적인 발상을 또 가지고 있죠.
예.
왜냐하면 보통 사람은 안 하는 생각을 하니까.
네.
그런 면에 비해서 정인은요, 정말 바른 길을 가는 거죠.
네. 네.
사람이 덕스럽고 좀 착하고, 벌써 딱 보면 어디 가면요, 집안 좋아 보이는 사람 보면은 빽이 있어 보이잖아요.
음, 예.
그죠?
네.
그 정인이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이제 좀 쟤는 좀 빽이 없는 것 같아.
네.
그 인수가 인성이 없는 거죠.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대신에 빽이 없이 자란 아이들은 자기가 결정하고 행동하고 이런 판단이 빠르죠.
네. 음,
그래서 아, 저는 좀 똘망똘망하기도 하고 까졌네.
음,
그거 이제 인수가 없는 거죠.
네.
뭐 비유컨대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예.
사주가 몇만 가지 되는 줄 아세요? 사주가 대체 몇만 가지가 될까요?
지난번에 한번 선생님이 얘기하셨는데, 뭐 하여튼, 저기, 몇십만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 조합이.
대충 50만입니다.
네.
50만 가지.
예.
왜냐하면 720 곱하기 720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안에 인성이 있고 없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인성이 있다 해서 결정적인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사주의 50만 가지 중에 어떤 그런 배합 속에서 뭐 좋고 나쁨, 특징을 가려낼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거는 이렇게 좀 사실은 이론도 이론이지만 상당한 경험을 통해서, 아, 저런 사람은 아까처럼 저 사람은 좀 밥값 안 내는 교수 같아.
네. 음,
아, 딱 사주 보니까 인성이 많어.
네.
어떤 면에서는 선입견이 되기도 하고요.
아,
또 어떤 면에서 경험이 되기도 하죠.
네.
그런 것이 반복되면 이제 저 같은 경우 사주를 보잖아요.
예.
손님이 오시잖아요.
네.
사주 딱 생년을 보고 물어보다가, 응? 신금이네? 어? 신금 맞아. 얼굴 보면 그 기운이 보여요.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주 안 봐도 저 사람은 나무 같아. 저 사람은 불 같아.
예.
불인데 겨울 불 같아. 그게 느껴지죠.
음, 음,
그것처럼 경험이 생기면 인성이 있어도 이 인성은 좀 이런 것 같아. 이런 것이 점점 생기죠.
네.
그게 뭐 경험이죠.
네.
그래서 인수가 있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좀 어질기도 하고요. 정인이 있으면, 편인이 있으면 좀 독특한 생각.
예. 음,
그리고 둘 다 좀 행동력은 떨어져요.
네.
원래 그 게으른 천재라는 거 아시죠?
예, 예.
그게 편인입니다.
음.
좀 게으른데 딱 생각해보면 좀 튀는 생각을 한다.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확 와서 이렇게 좀 잡히거든요.
그죠?
아, 어떤 성향이다. 이렇게 잡히는데, 그럼 정의는 뭐라고 짧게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그죠, 그죠. 정인은요, 게으른 천재가 아니고요.
게으른 천재 말고? 예.
착하고 어진 사람, 좋은 사람.
아, 착하고 어진 사람, 좋은 사람.
예. 근데 좋은 사람이 우리 사회에서 바보 노릇도 많이 한 거 아시죠?
예.
쟤 바보야. 뭐 줘도 못 먹냐?
네, 네, 네.
이런 거 있죠. 그 정인이 좀 지나친 경우죠.
예. 모범생들이 많죠. 아무래도.
근데 모범생의 정의가 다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한국 사회의 모범생. 공부 잘하고 그냥 말 잘 듣고 뭐 이런.
근데, 예, 뭐 그렇죠. 그럼 정인에 가깝죠.
아, 예.
네. 그리고 이제 공부 잘하는 모범생도요, 지능지수가 너무 높으면 공부 잘 못해요.
그, 네.
공부 잘하는 학생은요, IQ가 한 130 정도입니다.
네, 네.
140 넘어가면 오히려 선생님의 강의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아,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게 벌써 좀 튀죠. 이게 모범생이 딱 그냥 정인이다.
음, 네.
그래서 바른 길을 간다.
장단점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뭐가 꼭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역시 없네요.
그렇죠. 네, 그런 건 없죠. 그건 사주 속에서 보면은, 그렇죠.
네. 개성이고 성향이고.
그리고 또 그걸 통해서 건강운도 볼 수 있고요.
음. 아, 네.
근데 이제 사주에 있는 거 말고요.
예.
운에서 편인운을 만나면은 사고 잘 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편인이 그 사람의 행동력을 탁 누르거든요. 그래서 운에서 들어올 때 이제 뭐 교통사고라든가 또 이런 거죠.
음,
우리 운전하다가 순간 잠시 생각에 빠질 때가 있죠.
예.
전방 주시 의무를 안 하고 잠깐 가다가 사고 날 뻔할 때가 있죠.
네. 네, 네, 네.
그런 게 이제 생각에 빠진 게 인수예요.
아,
그래서 앞에 행사 지나간 사람 못 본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다 사고 나면 그게 이제 편인운이 보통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좀 건강이 약할 때, 그럴 때 편인이 오면은 사망을 잘하죠.
음, 네. 네.
표준 사망시기라고 전에 얘기했잖아요.
예.
그게 사실은 편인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60년에 한 번 오는 편인운에 보통 죽습니다.
아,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거에 또 이어지네요.
얘기했죠. 그게 이제 춘분이라 그랬는데, 춘분을 이렇게 오행으로 보면은 십신을 보면 편인운이 돼요.
예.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편인운이 좀 옛날부터 좀 그 사주 보는 사람들은 좀 안 좋게 치죠.
오늘 중요한 그 힌트가 얘기 중에 살짝 나왔어요.
그래서 편인운에 조심해라 뭐 이런 말이 있는 게, 타고난 사주 말고 운에서 만날 때, 그럴 때 이제 좀 실수할 수 있고, 나이 들면 실수하는 게 저승 가는 거죠.
예. 네, 네, 네. 네. 아, 예. 끝으로 하나만 좀 여쭤보겠는데, 그 뭐 수많은 유명인들 사주도 많이 보셨으니까, 유명인들 가운데 그런 뭐 정인, 편인, 예를 뭐 한 사람씩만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러면 더 쉽게 와서 사람들한테 닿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뭐 당장 떠오르는 사람, 빌 게이츠 있잖아요.
예, 예.
빌 게이츠가 그 인수가 사주에 있습니다.
아, 네.
정편성이.
네.
그 워런 버핏도 있어요.
예.
그래서 두 사람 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부지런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음, 아, 네.
판단력이 뛰어난 사람들이죠.
편인인지 정인인지는 확인이 안,
네. 아니죠. 빌 게이츠는 정인이 있고요.
아, 예.
워런 버핏은 편인이 있어요. 그래서 좀 사고와 발상이 독특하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연예인 중에는 특히 스타나 이런 사람들은 그런 표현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예, 예. 네.
그런 사람들은 인성이 별로 좀 약해요.
네. 지난번 얘기하신 대로 그러면 상관이나 뭐 식신이나 이쪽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연예인이 착해 보이면 인기 없죠.
음, 예. 아, <laughs> 그렇지. 이게.
그죠?
예, 뭐 튀는 게 있어야죠, 일단.
튀어야 되고 좀 까져야 되고 좀 발랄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얘기하는 끼. 음,
끼는 인성의 반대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연예인 중에는 인성이 좋은 친구들 별로 없어요.
네. 어, 그러겠네요.
예.
찾기가 조금. 네.
오히려 방해가 되죠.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오늘은 네, 인성과 관련해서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재밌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